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? 할렐루야. 오래간만에 바이블톡 말씀 묵상의 시간으로 인사를 드립니다. 얼마 전에 할로윈 데이가 있었죠. 작년에 어, 안 좋은 이태원 참사와 같은 일이 있고 나서 올해는 할로윈이라고 해서 뭐 놀이동, 놀이공원에서도 그렇고 어, 어떤 좀 핫한 그런 곳들에서도 그렇고 특별히 어떤 이벤트를 하거나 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지만 어, 제가 체육관에서 키즈복싱 시간에 아이들을 가르칠 때에 아이들이 체육관에 와서는 학원에서 할로윈 선물을 받았다, 학원에서 어, 할로윈 파티를 했다, 그러면서 이제 체육관에서도 뭐 안 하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를 보면서 아, 이 할로윈이라는 게 굉장히 아이들에게까지 그냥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어 있구나, 그냥 노는 날, 즐기는 날로 인식이 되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 물어봤습니다. 너희들 할로윈이 무슨 날인지는 알아? 할로윈에는 왜 과자를 받고 왜 놀아야 돼? 라고 물어보니까 한 명도 제대로 대답하는 아이들이 없더라고요. 왜 할로윈이 놀아야 되는 날이고 과자를 받아야 되는 날인지는 모르지만 학원에서, 학교에서, 아니면 주변 친구들이 그렇다라고 하니까 그저 당연히 할로윈은 노는 날이다라고 받아들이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떠오른 말씀이 있었습니다. 바로 오늘 나눈 말씀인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예수님의 질문이었습니다. 이제 조금 있으면 추수감사절이 있고 또 조금 있으면 성탄절이 있고 우리는 기쁘고 감사한 날을 준비하면서 또 특별한 예배를 드리게 될 텐데 우리가 왜 그 날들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나요? 본질적으로 우리는 왜 예수님을 믿고 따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나요? 이 질문이 주어졌을 때 여러분은 무엇라 대답하시겠습니까? 그저 단순히 문화적으로 할로윈이라는 그 날이 즐겁고 노는 날이라고 인식하고 있는 그 아이들처럼 우리들도 혹시 그냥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셨으니까, 나를 구원해 주셨으니까 라는 막연한 생각만을 가지고, 막연한 학습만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이 시간 돌이켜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이 저녁의 시간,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는 예수님의 그 질문에 나는 과연 어떻게 대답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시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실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